오늘의 1분 입시 소식입니다. 학부모 등골 더 휘었다. 사교육비 29조 최고, 참여율 80% 첫 돌파. 학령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의대 증원, 전문직 열풍, 킬러문항 배제에 따른 사교육 의존도 증가 등의 여러 요인으로 인해 작년 대비 사교육 시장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초등학교 13조 2천억 원, 중학교 7조 8천억 원, 고등학교 8조 1천억 원 등 총 29조 2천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2조 1천억 원 7.7% 증가했습니다. 특히 금년도부터 영유아 대상 사교육비 통계를 처음 진행했는데 영유 유치원 보내는 경우 월 154만 원을 사교육에 지출한다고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공교육 부실과 정권마다 심하게 요동치는 교육 정책과 더불어 사교육에 의존한 현 30, 40대 부모들의 경험이 사교육 과열화를 부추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강대 이공계열 강화를 통해 더 큰 도약. 서강 판교 디지털 혁신 캠퍼스 문을 열며 산업체 재직자 중심의 반도체 특화 교육 과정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본교의 시스템 반도체공학과와 더불어 반도체공학과를 금년도에 신설하며 디지털 역량과 창의적 융합 인재를 키울 예정입니다. 해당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1분 입시 소식 끝.